좋은교회, 좋은TV. 엊그제 2021년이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4월 1일이 되었네요. 그리고 벌써 고난주간의 목요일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특별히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께 이 고난주간에 어떠한 은혜가 있으셨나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이 고난은 인류 역사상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수치스러웠던 사건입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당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오늘 말씀은 27절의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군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총독의 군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다 모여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얼마나 큰 죄인이길래 이 군인들이 다 모여야 했을까요? 그런데 그 군인들이 다 모여서 예수님의 옷을 벗겨냅니다. 그리고 홍포를 입혔어요. 이 홍포라는 것은 로마의 군사들 그리고 지도자들이 입었던 외투를 말합니다. 아마 로마와 관련된 영화를 보셨다면 군사들이 빨간 망토를 두르고 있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그 옷을 말해요. 근데 이 홍포를 예수님께 입힌 것은 예수님을 왕처럼 보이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로마의 왕이 이 홍포를 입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군사들은 가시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웁니다. 이 가시관이라는 것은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의미합니다. 비록 가시로 만들었지만 왕이 쓰는 면류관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왕의 권력을 상징하는 지팡이와 같은 것을 갈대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군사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하기 시작을 해요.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외칩니다. 겉으로 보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장면처럼 보이지만 그 내막은 그 예수님을 가장 비참하게 조롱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예수님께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주었던 그 갈대를 빼앗고 그 예수님의 머리를 칩니다. 이제 희롱을 다 하고 이제 홍포를 다 벗겨내고 도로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너덜너덜한 그 옷을 다시 입힙니다. 이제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끌고 나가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으셨죠. 밤새 기도를 하셨고 또 밤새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제대로 지고 걸어가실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로마의 군사들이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 그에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이 당시에 로마 군사들은 군사 물자들을 일반인들에게 강제로 지게 만들 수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지게 합니다. 그런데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다른 복음서에 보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되어 있어요.
이 알렉산더와 루포는 사도행전과 또 로마서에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아마 초대교회에서 주요한 인물이 아니었나 추측이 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억지로 이 십자가를 지게 되었지만 나중에 그 가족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가정을 이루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골고다, 즉 해골의 장소라 불리는 그곳에 도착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정신을 차릴 수 없이 고통스러워 하시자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마시게 해요. 이것은 진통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거절하십니다. 왜냐하면 온 인류가 받을 그 고난을, 형벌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받기 위해서이십니다. 그 후에 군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가져갑니다. 그리고 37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네요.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예수님의 죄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죄가 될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게 죄인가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왕이 된 것이 죄인가요? 강도도 아니고 살인도 아니고 예수님의 죄명은 유대인의 왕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죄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많은 군중들의 환호를 시기하였던 종교 지도자들, 그 시기심이 유대인의 왕을 죄인으로 만드네요. 예수님께서는 강도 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이 당시 십자가 형벌은 로마인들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의미합니다. 고통과 더불어 엄청난 수치심을 주지요. 그래서 사람이 49번 죽는 것과 같은 고통이 십자가의 죽음이다 라고 표현을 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이 십자가 형벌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수치스러운 형벌이 바로 이 십자가의 형벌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이것으로 그치지 않죠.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 앞에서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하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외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구원할 충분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온 인류를 위해 내던지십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도 예수님을 희롱하며 남은 구원하였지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는 자다라고 희롱을 합니다. 그리고 43절 말씀 보니까요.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예수님의 말뿐입니까? 예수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표적으로 증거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네요. 44절 말씀 보니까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강도들조차 예수님을 욕하고 있네요. 너무나 수치스럽고 비참한 모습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수치스럽고 최고의 저주와 희롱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놓여지고 있습니다. 이방인들도 또 지나가던 행인들도 유대의 모든 사람들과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네요. 온 세상이 예수님을 향해 저주하고 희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은 다 제비 뽑아 찢어 가져갑니다. 예수님의 몸에서는 물과 피가 다 쏟아집니다. 예수님의 살은 이미 다 찢겨졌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마저도 예수님을 욕하고 있습니다. 정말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인류 역사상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모욕적인 일을 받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저주와 수치와 함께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로 승천하십니다. 모든 인류의 희롱과 저주와 모욕과 수치를 다 받아내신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셔서 수치스러운 홍포가 아닌 영광스러운 옷을 입으십니다. 수치스러운 가시 면류관이 아니라 진정한 세상의 통치자가 쓰는 면류관을 쓰십니다. 모욕적인 갈대가 아니라 세상 모든 권세를 손에 쥐십니다. 그리고 희롱하는 목소리들이 아니라 온 세상의 천사들과 하나님 자녀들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죠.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누구를 찾고 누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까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함께 따라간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만이 주님의 품에서 이 땅의 수치를 영광으로 바꾸시고 이 땅의 모욕과 이 땅의 모든 슬픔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존귀와 영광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모든 모욕과 수치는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것들로 변하게 되지요. 우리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 받는 모든 모욕과 수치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과 상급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묵상하고 있는 이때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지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영혼 깊은 곳에 새겨져서 늘 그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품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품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내 생명이 있네. 내 생명이 있네.
좋은교회, 좋은TV.